볼까요? 일단 우리가 어제 하루를 돌아보면 오전 느바 잘 묵었고, 그 다음에 오후 경기 주력 부라지고, 주력 어제 뭐 오후 경기 틀린 경기가 없잖아. 뭐 물론 여러 번 틀리긴 했다마는 쓱경기 결국 쓱승 요게 안 들어오면서 너무 속상하다. 그자? 싸그리 다 올필 할 뻔 했는데, 그자? 근데 메인부가 정간장풀 그 다음에 가스풀 들어오면서 어제 5경기만 돌아보게 되면 조금 마이너스 나는 구조야. 뭐 싸그리 뭐 다 잃었다 이런 것도 아니고, 그자? 근데 확실히 주력 금액 올라갔을 때 확실히 더 먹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운 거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step by step으로 함께 움직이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제 하루만 돌아보게 되면 뭐 느바 수익 냈고 그 다음에 오후 경기 조금 마이너스 나는 구조고 요렇게 되기 때문에 뭐 큰 타격 있고 뭐 그런 상황은 전혀 아니야. 맞지? 맞지? 맞다. 그리고 방장이 여러분들아, 어차피 오늘 경기 갈 게임은 이미 다 정해져 있었어. 정해져 있는데 문제가 뭐였냐면 오늘 이 느바를 금액을 얼마나 갈지가 맞잖아. 함께 움직이는 분들은 딱 느바 들어오고 어제 5경기 부주력 들어오면서 그게 맞아. 그래. 하루 돌아보게 되면. 그래서 오늘 이 느바가 금액을 얼마나 갈지에 대해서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단 말이야. 어차피 갈 게임은 정해진 상태였고, 그자? 근데 딱 방장의 선택은 별 8.5개로 가자, 여러분들아. 어제 5경기가 별 9개였잖아. 그자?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이냐면 별 8개 때리기에는 좀 아쉬워. 그렇다고 해서 또 별 9개까지 올리자니 조금 그래. 이런 느낌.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여러분들아? 대신에 원래 이제 우리가 이 수, 목, 금 중에 강승부 한번 가려고 했었는데 요게 지금 유타 취소되는 바람에 안 갔잖아. 그자? 요거를 우리가 뭐 맨날 강승부 하면 좋지. 요거를 타이밍을 언제 잡냐면 토요일날 오후 경기 있지. 토요일날 오후 경기 있지. 요때 오늘 5경기 말고 요때 강승부 가자. 미리 이야기했다, 여러분들아. 토요일날 오후 경기 있지. 국내 경기 요때 강승부로 가자고. 됐나요, 여러분들아? 방향의 플랜을 다 미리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느바 8.5개 분명히 뽑아먹는 게임으로 한번 가보자. 뽑아먹어야 되는 게임. 쓸데없이 또 연패 타고 하면 안 되니까. 그자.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따들어 봅시다.
자, 첫 번째 경기 뉴욕하고 와싱턴 데스. 자, 와싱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아, 결국 얘네들의 이 경기력이 어제 아래 그 애틀을 잡았잖아. 근데 거기에 속을 필요는 전혀가 없다. 그자? 왜? 최근에 그 애틀이 그때 그 당시 주춤했을 때, 그 다음에 와싱이 야투가 폭발했을 때, 근데 어떻게 돼버린다? 결국 골밑 좋은 디트를 만나다 보니까 하루 종일 골밑 달달 털리면서 그 다음에 야투가 팅하다 보니까 경기가 넘어가 버렸잖아. one side하게 진짜 경기가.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에도 양쪽의 상성에 있어서도 무조건 뉴욕이고, 그 다음에 뉴욕이 back-to-back인 건 있지만서도 어제 바로 브런슨이 들어오다 보니까 우리가 알고 있던 뉴욕의 경기력이 나와버렸잖아. 그죠? 그러면 자, 골싱턴이 완정해서 뉴욕의 경기를 잡는다? 물론 뭐 이변이 일어날 수도 있겠다마는 모든 스포츠가 그런 이변을 보기에는 너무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서 요 경기 뉴욕 잠깐만 <laughs> 느바 뉴욕 승, 그 다음에 뉴욕 마엔승, 그 다음에 언오버 같은 경우에 237.5잖아. 그자? 이야, 이게 참 기준점이 애매하거든요. 근데 이거 근본으로 봤을 때 뉴욕 경기인데 237.5, 확실히 기준점이 많다는 게 온몸으로 느껴진다. 요거 언더로 갑시다. 언더 됐죠? 그 다음에 자, 토론토하고 시카고 데스. 시카고 클블 만나서 잠깐 주춤했죠. 3점 하루 종일 쳐맞고, 그자? 반대로 토론토는 어제 시작부터 10대0 런을 때리면서 그때부터 경기 끝날 때까지 단 한 차례도 리드 뺏기지 않고 마이애미를 때려잡았다. 그 이유는 뭐다? 그냥 경기 초반부터 3점 쇼가 일어나 버렸죠. 그러니까 현대농구는 어떠한 팀들이라도 3점이 들어간 날에는 뭐 아무도 이길 수가 없잖아. 근데 이 토론토가 확실히 <laughs> 이제 시아캄까지 빠지다 보니까 얘네들이 어떤 부분들 오히려 라인업이 스몰 라인으로 줄어들면서 대신에 또 뭐 평소보다 3점은 앞으로 더 많이 던질 게 예상이 될 수밖에 없는 팀이 돼버린 게 토론토 데스. 그러면 어제의 이 화력이 그대로 갈 것이냐, 아니면 뭐 소하고 만났을 때 주춤할 것이냐, 요렇게 했을 때 결국은 소가 홈이 아니고 완정이다 보니까 이 224.5 확실히 이 경기도 오버가 좋아 보이는 게임. 그래서 승패를 접근하지 말고 이 경기는 딱 뭐만 가자, 시카고 경기 오버만 갑시다. 됐죠? 그 다음에 자, 유타하고 OKC.
일단 유타는 최근 계속 풀 라인업, 그 다음에 뭐 OKC는 뭐 다른 애들은 별 큰 그건 없고 도트가 지금 GTD에 걸려 있잖아. 근데 딱 지금 봐봐라. 어떤 성향의 두 팀이 만났냐면 최근 느바에서 가장 에너지 레벨이 좋다고 할 수 있는 그 두 팀이 만나버렸어.
신찬웅 사나이님 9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그죠? 조금 양쪽의 유형은 달라. 그죠? 왜? OKC 같은 경우는 주전들이 나왔을 때 알렉산더 중심으로 게임을 하면서 그 다음에 또 뭐 전체적으로 알렉산더가 중심을 잡아주는 게임을 하는 거고, 벤치 애들이 나왔을 때는 3점 쇼를 하는 팀이고, 반대로 유타 같은 경우에는 주전이 나왔을 때든 벤치가 나왔을 때든 어떤 강점을 가지고 있다? 둘 다 골밑 강점 플러스 해서 3점이 계속적으로 강점이 있고, 그 다음에 계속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지만 유타 같은 경우에는 최근 10경기, 15경기 잘라보더라도 벤치 구간에 있어가지고 득점력이 1위를 달리고 있는 이런 상황. 그만큼 유타는 주전이 뛰었을 때든 벤치가 뛰었을 때 득점력이 줄어들지가 않는 이런 상황. 그러면 봐봐봐. 유타가 이제 원래 골스랑 게임을 하면서 back-to-back 경기를 치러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요게 지금 하루까지 휴식을 더 취하고 지금 하는 상황이 나오여졌고, 그 다음에 OKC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떤 상황이야? 그래, 계속 또 지금 원정길에 임하고 있는 중이잖아. 레이커스 원정, 그 다음에 클리퍼스 원정, 그 다음에 하루 쉬고, 그 다음에 또 뭐 유타 원정. 그러면 실질적으로 항상 우리가 느바 분석할 때 근본 멘트가 나와야 되는 게임이잖아. 뭐 느바 선수들이 가장 싫어한다는 일정 다들 알고 있잖아. 4일 중에 3게임 연속, 4일 중에 3게임 치르는 이 원정 일정, 그리고 그냥 완정이 아니고 유타 원정 일정. 와, 여러분들아, 요거 솔직하게 말해서 이 3.5풀이 소중할 수도 있거든. 왜 3.5라는 이 기준점이 끝까지 박빙으로 흘러갔을 때 뭐 1점차 게임 이렇게 해서 3.5라는 진짜 소중할 수도 있잖아. 근데 방장이 판단했을 때 이 경기가 만약에 유타 쪽으로 이제 이길 수 있는 게임이 흘러간다? 그러면 솔직히 이 3.5라는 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 그게 무슨 말이냐면, 아싸리 만약에 그 원래 플랜과 다르게 OKC가 더 오늘 경기에서 더 경기를 잘하면서 경기를 이긴다면 그냥 OKC가 이길 것 같고, 반대로 유타가 오늘 만약에 잡는다? 3.5 풀로 잡는 게 아니고 그냥 승을 나올 것 같아. 그래서 오늘 이 경기는 여러분들아 3.5 풀 선호할 수 있는 분들은 3.5 풀을 가고, 방장은 이 경기는 고마 뭘로 가자? 유타 승과 그 다음에 유타 승을 보는 입장에서 결국 기준점이 높은 거는 사실이지만 이거는 양쪽이 수비적인 부분들로 봤을 때 이거 언더 쪽으로 찍을 수 있는 게임은 아니죠. 그래서 이 경기는 오버로 봅시다. 됐죠? 유타 승. 그 다음에 자, 미네하고 멤피. 미네 이제 완정해서 홈으로 돌아온 상황. 결국 어제 또 승은 또 땄죠. 막판에 이제 우리 입장에서는 디트 풀을 해줘가지고 너무 좋았던 상황이었고, 그 다음에 멤피 같은 경우에 지금 여러분들 알다시피 팀에 지금 1, 2, 3가 다 빠져버렸잖아. 모란트 빠져, 베인 빠져, 스마트 빠져. 그죠? 근데 참 웃긴 게 이 멤버로 가지고 또 최근에 또 빠지는 멤버들이 있는 반면에 또 웃긴 게 또 새로 살아나는 인간들이 또 있는 게 또 느바잖아. 그래서 없는 차원에서도 뭐야, 잭슨이라는 인간이라든지 윌리엄스라든지 주니어라든지 이런 애들이 터지고 있는 거는 사실이야. 근데 상식적으로 이런 애들이 꾸준하게 터질 수 있는 그런 구조는 전혀 아니죠. 그래서 이거 어차피 미네가 이기긴 이기긴 할 건데, 우리가 뭐 1.05를 가지고 뭐 활용하고 하고 싶지는 않고, 그러면 216.5잖아. 와, 요것도 여러분들아 뭘 좀 생각을 해봐야 되냐면, 이게 만약에 멤피가 홈이었다면 요거 언더 쪽으로 보고 싶거든. 근데 기본적으로 야, 이게 멤피가 지금 완정이잖아, 여러분들아. 확실히 멤피 같은 경우는 홈과 완정에서의 플랜 자체가 좀 다른 팀 중에 하나거든. 수비적인 부분에 있어가지고 완전히 반대로 흘러가는 경향들이 많기 때문에 요거는 기준점 대비해서 오버만 보자. 아시겠죠? 그래서 이 경기에 딱 뭐만 찍자. 이 경기도 미네 경기 오버만. 그 다음에 자, 오늘의 라스트 게임 세크하고 인디데스. 인디 일단 할리버튼 아웃이고, 그 다음에 트레이드 돼왔던 시아캄도 오늘은 일단 아웃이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할리버튼뿐만 아니라 시아캄뿐만 아니라 메서리, 그 다음에 네스 스미스, 그 다음에 토핀, 그 다음에 넴바드.
두불 335배님 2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어째 보면 지금 GTD에 걸려있는 4명들이 주전 멤버든 그 다음에 벤치 구간의 멤버든 다 평균적으로 10점 이상 박아줄 수 있는 친구들이잖아. 그죠? 그래서 이 4명들 뭐 다 안 나오진 않겠지. 근데 확실히 지금 세크 입장을 좀 보게 되면, 지금 세크가 다들 아시다시피 연 이틀 어떻게 해버렸다?
자유투 넣었으면 이길 게임을 버저 맞아서 졌지. 그 다음에 피닉스 경기는 그거 말도 안 되게 하다가 야금야금 따라잡혀가지고 결국 쓸데없는 또 파울 해가지고 자유투 주면서 그것도 넘어가 버렸지. 그러니까 다 이긴 게임이 지금 벌써 두 경기가 넘어간 입장이잖아. 그러면 요거 여러분들아 확실히 세크가 많이 유리해. 왜? 할리버튼 빠졌다고 해서 유리한 게 아니고 지금 실질적으로 지금 GTD에 걸리는 4명들이 다 튀어 놓으더라도, 근데 이 4명 중에 한 2명 정도 안 놓으더라도 이런 상황까지 우리가 그려봐야 되기 때문에. 근데 뭘 좀 생각을 해보자. 세크라는 팀 자체가 여러분들아 아무리 좋아 보여도 마에는 솔직히 못 찍어. 시원시원하게 마에는 하는 골을 내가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마에는 못 찍고, 결국 세크 승과 그 다음에 언어화를 봤을 때 245.5 결국 오늘 이 경기가 뭐 인디애나가 또 반등이 나올 수도 있긴 하겠지만 최근에 계속 방장이 강조하고 있다. 물론 오늘 경기의 양쪽 특성상 달릴 수도 있겠다만은 인디애나가 시즌 초반에 비해서 계속 방장이 했던 말 수비의 강점을 두는 게 아니고 수비의 포커스를 두고 있고, 확실히 말도 안 되는 템포 끌어올려서 난사 갈기고 속공 주고 이런 상황들을 조금 자제하는 게 확실히 눈에 보이고 있는 게 인디애나란 말이야. 그래서 요거는 언더를 봅시다. 언더를. 됐죠? 언더를. 질문. <coughs> 아이고야. 적갔땅. 질문. 네, 치우고. 그래서 오늘 플랜은 뭐냐면 주력 별 8.5개, 메인부가 별 7.5개. 그러면 이거 어떻게 느낌이냐면, 만약에 혹시라도 주력이 부러지고 메인부가 들어오잖아. 그러면 이거는 한 본전 정도 할 수 있는 느낌. 마이너스는 아니야. 마이너스는 아니고 본전 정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인 1, 2 싹싹 먹자. 기준점이 내려갔다고. 질문 없어? 여러분들아. 질문 없어? 인디풀? 아니 인디풀도 그런데? 오후 경기 어떻게 보이냐고? 그 오후 경기는 여러분들아 분명히 좋은 재료를 쓸 수 있는 경기들이 많잖아. 지금 상식적으로다가 뭐 국민이라든지 뭐 현건이라든지 등등등. 그자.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그 오후 경기 때 이야기하자 여러분들아.
5경기 때 이야기를 하고, 확실히 좋은 재료가 있다 보니까 금액을 올려서 가야 되는 건 맞아. 근데 얼마나 올라갈지는 일단 오전 느바 상황을 좀 볼게요. 강승부 아까 이야기했잖아, 권준호야. 토요일 오후 경기는 뭐 무조건 강승부 간다고 했잖아. 토요일 오후 경기.
쭌솔님 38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토요일 오후 경기. <laughs> 닉스 경기는 뉴욕 승, 뉴욕 마엔승, 언더. 됐나 여러분들아? 자, 별다른 질문 없는 것 같고, 다들 오전에 또 다들 벌떡 일찍 일어났는데 출근하실 분들 출근하시고, 또 자야 되는 분들도 자고, 또 느바 응원할 사람 느바 하고, 각자 자기 위치에서 열심히 살자. 오케이? 건강 챙기시고, 저는 나중에 오후에 공지 확인해 보시고 나중에 어야사메다 이따 보입시다.